여러분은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때로는 불안하고 외롭다고 느끼시지 않으신가요? 오랜 세월 살아오면서 사람들과 어울려야 한다는 부담감, 혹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받은 상처와 배신을 떠올리며 마음이 무거워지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사교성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사교가 오히려 우리의 고통을 키우고 진정한 행복은 고독 속에서 자기 자신과 마주할 때 비로소 찾아온다고 말합니다. 혼자 있는 것이 더 좋다는 그의 통찰은 어쩌면 우리가 잊고 지냈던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고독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고 더 지혜로운 삶을 위한 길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쇼펜하우어의 깊은 지혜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인간의 불행 중 상당수는 혼자 있을 수 없어서 생기는 일이다. 사교성은 지성과 반비례한다. 그 사람이 매우 비사교적이라는 말을 듣고 있다면 그는 위대한 특성을 지닌 뛰어난 사람이라는 뜻이다. 지적으로 뛰어난 사람은 고독으로 두 가지 이점을 얻는다. 첫째는 자기 자신과 함께할 시간을 얻고, 둘째로는 타인과 함께하지 않을 자유를 얻는다. 사교에는 많은 강제와 고충, 위험이 따른다. 인간의 불행 중 상당수는 혼자 있을 수 없어서 생기는 일이다. 사교성은 도덕적으로 떨어지고 지적으로 우수하나 불합리한 사람과 접촉하게 만드는 성격이다. 위험하면서도 해롭다. 비사교적이라는 것은 사교가 필요하지 않을 만큼 많은 것을 지니고 있다는 뜻이므로 그 자체만으로 큰 행복이다. 인간이 겪는 모든 고뇌는 사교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건강 다음으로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마음의 평정이 사교 때문에 위험해진다. 고독이 없었다면 인류는 지금까지 존재하지 못했을 것이다. 음식을 절제하면 몸이 건강해지고 사람과의 만남을 자제하면 영혼이 건강해진다. 문제는 인간이 고독에서 태어나지 못했다는 것이다. 인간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혼자가 아니었다. 부모가 있고 형제 자매가 있고 국가와 사회라는 공동체 소유물로 탄생했다. 어쩌면 고독은 인간의 본성이 아니라 경험과 뇌의 결과로 만들어진 관념일 수도 있다. 나와 다른 사람들과 사교에서 무엇을 얻겠는가? 사람들과 어울리려면 자신의 본성에 깃든 가장 저급하고 비열한 부분, 즉 일상적이고 비속한 면모를 드러내게 된다. 공동체는 말 그대로 공동의 가치관과 동질성이 있어야 하는데 모든 인간이 같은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그 집단의 정신 수준을 가장 어리석은 자에게 맞춰줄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사교성은 타인의 높은 수준에 맞춰 나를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가장 낮은 수준에 맞춰 나를 떨어뜨리는 행위가 된다. 공동체를 존속하는 가장 편리한 방법은 저급한 인격을 고상한 인격으로 교육하기보다는 고상한 인격이 저급한 인격을 흉내 내게 만드는 것이다. 고립과 고독은 아마도 이런 사회 구성에 질려버린 인간의 영혼이 살기 위해 창안한 고급스러운 감정일지도 모른다. 나이 들며 세월의 무게를 느끼신 분이라면 이런 고독이 오히려 마음의 쉼터가 될 수 있음을 공감할 것이다. 선명할수록 명예와 체면이 얼마나 가벼운 것인지를 안다. 명예와 체면은 기이하고 미개하고 우습기 짝이 없는 인생에서 가장 쓸모없는 규범이다. 그것들은 인간의 본성과 거리가 멀고 본질과는 더욱 가깝지 않으며 정상적인 인간관계에서는 절대로 파생될 수 없는 편견의 악습이다. 본인이 직접 저지른 말과 행동으로 말미암아 남에게 평가받을 뿐인데 가만히 있는 나를 두고 남들이 멋대로 떠들어대는 이야기 때문에 사회적 평가가 확립될 수 있다는 점은 오랜 세월 살아오며 느낀 불공정함일 수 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나라는 실체적 가치보다 타인이 내리는 평가가 진실에 더 가깝다고 하는 현대 사회의 체면 중시 발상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모르겠다. 내가 실수하고 미친 짓을 해서 명예가 땅에 떨어졌다면 이해가 된다. 하지만 남들이 이러쿵저러쿵 나에 대해 떠들어대는 헛소리 때문에 한 인간의 삶이 무참히 파괴될 수 있다는 공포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된다. 구타는 그저 구타일 뿐이다. 골목에서 당나귀와 마주쳐 발굽에 치일 수도 있다. 개에게 물려도 아프고 화가 나는 것이 당연하다. 하지만 개에게 물렸다고 해서 인간으로서 나의 명예가 땅에 떨어져 짓밟히는 것은 아니다. 당나귀에게 밟힌 것이 화가 나 당나귀 엉덩이를 걷어찼다고 해서 사람답게 보복한 것도 아니고 어디 가서 당나귀 엉덩이를 차주고 왔다고 떠들어댄들 명예를 회복했고 칭송받을 입장도 아닌 것이다. 옛 이야기들과 그들의 삶을 돌아보건대 고매한 문명인들에게 명예와 체면이라는 거짓된 편견이 눈곱만큼도 없었다. 그 옛날 무시무시한 힘을 자랑하는 야만족 장수가 로마의 사령관에게 단둘이 결투를 벌여 전쟁을 종결짓자고 제안하자 사령관은 부하들 앞에서 차라리 나무에 목을 메고 말겠다라며 정싸움이 하고 싶다면 은퇴한 늙은 검투사를 보내주겠다고 야만족 장수에게 대답했다. 국가의 운명이 걸린 전쟁터에서 군인으로서 자신의 체면과 명예 따위는 나무에 걸린 시체만도 못하다고 여긴 마음 씀씀이 이런 태도가 오히려 진정한 강함임을 깨닫게 해준다. 소크라테스는 항상 사람들과 논쟁을 벌였고 논쟁이 말싸움으로 번져 무식한 시민들에게 얻어맞는 일이 다반사였다. 소크라테스는 단 한 번도 자신을 때린 시민들을 고발하지 않았다. 한 번은 젊은 청년에게 발길질을 당했는데 그 광경을 보고 분노한 사람들이 법정에 고소하라고 소리치자 소크라테스는 망아지와 부딪혔다고 망아지를 고발하는 철학자가 어디 있는가라고 사람들을 만류했다. 하루는 그의 제자가 유명한 어느 철학자가 거짓으로 소크라테스를 의미한다고 알려주자 아니야. 그가 말하는 사람은 내가 아니야. 나는 그런 짓을 해본 적이 없는 걸 이렇게 무시했다고 한다. 민주주의를 창시한 아테네의 정치가들은 술 취한 시민들에게 썩은 채소로 얻어맞아도 옷을 빨면 그만이라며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아테네의 정치가들은 억울하게 뺨을 맞아도 개나 고양이가 핥을 것으로 생각했지 명예가 훼손됐다며 법정으로 사건을 끌고 가지 않았다. 오늘날 체면과 명예가 그 사람의 전부인 양 절대적인 대접을 받는 이유는 이 시대의 인간관계 혹은 권위와 신분이 편견들 가득하기 때문이다. 사람이 체면을 중시하는 까닭은 내세울 인간성이 직군에서 얻은 명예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서다. 능력이 없으니 사람들의 존경을 받지도 못하고, 그런데 또 권력은 욕심나고, 그러니 스스로 자기 이름에 금치를 해버리는 것이다. 존경받을 만한 행동을 할 자신이 없어 반대급부로 명예가 훼손됐다는 아집에 사로잡힌다. 명예훼손이라는 협박으로 타인에게 존경을 요구하는 것과 다름없다. 마치 온도계의 수은을 손으로 꼭 쥐고 수은이 올라가는 것을 보여준 뒤 내 덕에 방이 이만큼 따뜻해졌다고 주장하는 것과 똑같은 행태다. 이 시대가 타인과 평화로운 사교가 가능한 세상이었다면 명예는 지금처럼 훼손이라는 잣대로 고려되는 일은 없었을 것이다. 타인의 권리를 절대적으로 존중하는 세상이었다면 체면을 따지는 대신 신뢰를 이야기했을 것이다. 안타깝게도 지금 이 사회에서 명예란 남들이 인정해주지 않아 나 혼자 주장하는 권리, 타인에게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 휘두르는 입속의 칼날, 증오하는 자들과 맞서 싸우는 위협의 명분으로 남용되는 중이다. 문명이 없던 야만 시절이었다면 자신을 지키고 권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신뢰보다는 공포가 자연스러운 선택이었다. 우리가 인간이 아닌 동물이었던 시절의 이야기다. 하지만 지금은 국가가 존재하고 사회가 형성되었다. 국가가 우리의 신체와 재산을 보호해주는 마당에 짐승처럼 자신의 경계를 지키기 위해 위협과 협박을 난무한다는 것은 치욕스러운 행위다. 정신적으로 성숙한 사람일수록 고통을 느끼는 감성이 극도로 예민하다. 더욱 열정적인 성격일수록 상상력이 넘치고 정서적으로 타인에게 휘둘리고 싶지 않다는 완벽주의에 시달린다. 그로 인해 작은 실수에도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나락에 떨어질 위험이 크다. 격렬한 감정 변화에 자기 자신이 가장 큰 상처를 입는 경우가 많다. 타고난 재능이 많을수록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보이고 이는 곧 생업이나 생존수단에서 멀어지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그들은 일반인이 한두 가지 일에 만족할 때 수백 가지 일을 경험하려 하고 경험한 순간 그 일을 진부하게 여겨 권태에 시달린다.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정신적으로 무능한 인간이 현실에서는 가장 행복한 인간이라는 주장이 옳은 얘기처럼 여겨지기도 한다. 그러나 이런 행복을 원할 사람은 많지 않을 것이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의 첫째 조건은 분별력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비슷한 시기에 아이아스는 생각 없이 사는 것이 제일 즐겁다는 말을 남겼다. 이에 대해서는 구약 시대 사람들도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다. 미경의 어느 구절에 바보의 삶은 죽음보다 고약하다고 했지만 지혜의 왕 솔로몬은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다고 했다. 판단을 타인에게 의존하지 말라. 인간의 정신이 도달할 수 있는 정점은 판단이다. 판단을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타인의 의사를 수용하지 않는 것.
그것이 인간 정신의 정점이다. 자기 스스로 결정한다는 것만큼 개체로서 완성도와 독립성을 보여주는 증거는 없다. 판단은 스스로 사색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 제시된 의견을 비판하고 보완하고 새롭게 정립하는 과정이야말로 사색이라는 직관적 표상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된 인간은 제국을 다스리는 황제처럼 정신적 세계에 자기만의 영토를 다스릴 수 있게 된다. 이에 반해 범인은 제국의 소시민처럼 수동과 복종을 최고의 미덕으로 삼는다. 그들이 평상시에 자주 보여주는 표정과 즐겨 쓰는 몇 개의 단어만 파악하면 그가 얼마나 오랫동안 복종을 일삼았는지 알 수 있다. 세상 사람들은 난제와 부딪혔을 때 권위를 따르면서도 의기양양하게 스스로 판단한 것처럼 착각에 빠지곤 한다. 권위를 갖춘 말을 인용했을 뿐이면서 마치 자신이 직접 고안해낸 결론인 것처럼 스스로를 속이고 한다. 인간의 나약한 정신은 힘들게 자신의 이해와 통찰을 동원하기보다는 타인이 떨어뜨린 몇 마디 말을 재빨리 주워 담아 아무도 없는 곳에서 몰래 삼킨 후 배설하기를 즐겨한다. 손수 수고하여 바구니에 담은 과일보다 남들이 먹다 버린 썩은 과육의 배설물을 더욱 신봉하는 것이다. 세네카의 한탄처럼 인간은 스스로 판단하기보다는 누군가의 말을 믿고 싶어한다. 그러므로 논쟁이 시작되었을 때 사람들이 주로 선택하는 무기는 누군가의 권위다. 그들이 보유한 무기는 따지고 보면 닳고 닳은 명성이 우리 시대에 어울리지 않는 철옹성 같은 갑옷이다. 이런 자들과의 논쟁은 굉장히 소모적일 수밖에 없는데 자력으로 확보한 근거와 논리로 판단하더라도 권위에 취한 자들을 깨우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다. 마치 죽음도 피해가는 지크프리트와 같다. 창과 칼, 불에 태워도 다시 살아나는 지크프리트. 그들이 신봉하는 권위는 논리에 의해서도 논증에 의해서도 확고한 근거에 의해서도 물리칠 수가 없다. 그들은 타인이 쟁취한 자발적 논리를 인정할 줄 모른다. 그들에게는 사라진 자들의 권위가 오물처럼 쌓인 죽은 자의 들리지도 않는 목소리가 그들이 인정하는 유일한 판단이다. 쇼펜하우어는 니체의 철학, 헤세와 카프카의 문학, 프로이트와 융의 심리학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십구 세기 서양 철학계의 상징적인 인물이다. 그는 인생은 의미가 없다. 그러므로 태어나지 않는 것이 최선이고 태어났다면 최대한 빨리 죽는 것이 차선이라고 말했다. 흔히 염세주의자로 알려졌지만 그 어떤 철학자나 작가보다 치열하게 살았다. 쇼펜하우어가 세상을 떠난 지 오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우리가 오늘날까지 쇼펜하우어를 기억하고 그가 남긴 저서에서 인생의 해답을 찾으려는 이유가 뭘까? 그것은 쇼펜하우어가 인생 그 자체를 텍스트 삼아 삶의 고통을 철학으로 승화시켰기 때문이다. 인생은 고통이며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되고 따라서 집착을 버림으로써 우리는 고통의 소멸에 이를 수 있다는 비관에 대한 비관을 제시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의 철학은 행복해지고 싶어서 결국 불행해져 버린 현대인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 쇼펜하우어는 일평생 십일 권의 책을 썼고 그중 생전에 출판된 저서는 여덟 권이다. 괴테를 비롯한 수많은 사람과 편지를 주고받았고 일만 페이지가 넘는 일기를 거의 하루도 빼놓지 않고 썼다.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는 그의 도서들과 편지, 일기 등에서 쇼펜하우어의 삶에 대한 통찰과 전율을 찌르는 인생 조언을 모아 엮은 책이다. 쇼펜하우어를 알고 있는 사람도 알지 못했던 사람도 이 책을 읽게 되는 순간 옛 철학자의 독설 안에 감춰진 열망과 투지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고통 속에서도 지혜를 찾으려는 여러분의 여정에 이 명언이 작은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나브로 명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